세코코 닮았다며 도내하던 시청자.
나도 알아. 욕망의 항아리. 근데 저걸 나한테 왜 보내?
돈 없는 도아가 돈 다 뺐네.
아이씨. 그니까 누가 오래?
데스당 만골 벌금 시참판.
죽지 말았어야지! 누가 죽으래? 아이, 뭐야, 뭐야, 어, 벌금은 내고 가! 어디 감히 튀려고! 돈 내고 가! <laughs> 추하다녀. 아니, 정한 거잖아. 아니, 룰이잖아. 룰이잖아요.
대원과 딜빵을 한 세코코씨.
어, 이겼다! 어.
밑줄 잔열이 아니다.
담배 하나 피고 오십쇼 형님.
진짜 자러 갔어.
진짜 자네.
다 보고 있어. 아, 이거 이 시청자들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가. 다 살아야죠, 여러분. 뭐합니까? 핫! 나이스. 아, 또 죽었어. 아니, 이거 뭐 하는 거야? 이 시청자들이 이거밖에 안 됐어요? 아니, 좀 실망인걸? 아, 이건 진짜 좀 실망이야, 여러분. 아, 이 정도밖에 안 됐나, 우리 여러분들 실력이? 하, 안 되겠네. 여러분들 try부터 다시 갔다 와야겠다.
Try 가셔야겠네요.
아, 딜 충분히 밀리겠네. 자, 이십 줄만 까면 됩니다.
여깁니다.
아니야, 아니야, 여기야!
작동 시작.
안 돼! 어, 근데 이제 삼 패네? 할만한데? 어, 무력! 아, 부족하다. 도망쳐! 하...
아, 이 번 누르죠, 이 번. 이거는 제 잘못이 아니에요. 이거는 세코코님이 돌을 너무 못 깎는 게 아닌가. <laughs> 살려주세요.
나가.
각성.
각성? 어?
아니, 육십오 퍼센트 정도는 붙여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선생님이 지금 못 깎은 거잖아요! 나가!
아니.
어?
공속감 두 번. 때려치죠.
나가! 나가! 당신들도 덜 못 깎잖아!
어? 아니, 저주는 풀어야 될 거 아니야! 아니, 건수님! 사마 할 줄은 암? 계속 사마에서 죽으시네? 어! 말해봐! 할 줄 아냐고! 울면 다야? 어? <laughs> 할 줄 알아, 몰라? <laughs> 아니, 아니, 물어보는 거잖아요! <laughs> 이마 가시죠. 저 이마 못해요. 그러면 할 줄 아는 게. <laughs> 아니, 아니, 마리오 말이야. 마리오, 마리오. 마리오 말하는 거예요. 빨간색. 왜 내가 갈 때는 색깔 브리핑 안 해줘?
공대장님, 아까 사마에서 공대원 죽었을 때는 아주 쥐잡듯이 잡으시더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?
<laughs> 죄송합니다.
역시 사삭의 슈퍼스타 세코코.
아, 아이고, 그럼.
炎の呼吸、奥義、苦の型、煉獄や。
어? 헉! 어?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아, 전멸기 아닌 줄 알고. 아, 진짜. 아, 다 낀 거였는데. 아, 나 미쳤나봐. 고생하셨습니다, 정말. 세구 삼십이 버스 태워줄게! 내가 버스 태워줌. 이건 내가 이기죠. 세구 삼십인데. 어?
어우, 세고 삼십이도 털렸네.